그래서 저희가 목사님들께 준비했습니다. 돌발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어서, 자, 제가 저기 이제 목사님 질문 드리면 동시에 대답해 주셔야 돼요. 자, 나름 선하게 살았는데 나로 인해 끙끙 앓던 사람이 있었다, 없었다. 하나, 둘, 셋.
있었다.
있었다.
많았다.
때가 천지다.
어, 진짜요.
아니, 잠깐, 아니 왜냐면 목사님들은 안 그러실 것 같으니까.
어, 맞아요.
아까 사실 말씀하실 때
네.
음.
저희가 왜 약간 괴리감 그런 게 있는 거야. 아, 목사님들은 없, 없겠지.
음.
그런 일이 없겠지 했는데, 아, 목사님들이 빌런일 때도 있으세요?
아니 근데 원수를 사랑하는 거 둘째 쳐놓고 딸내미 마누라 사랑하는 게 왜 그렇게 어려워요.
네.
아.
아.
사실은 아까 이 네 분한테 질문한 그 대본 보면서 나도 궁금해가지고 질문을 했어요.
예. 음.
아, 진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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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일반적인 얘기 하지 말고 아빠가 어땠냐,
예. 어. 어.
아.
아.
우리 집사람 보고 당신 남편이 어떠, 어떠냐, 재미없다.
아빠는 어떤? 어.
아.
그래서 이게 뭔 얘기냐, 좀 설명.
웃으시는 분들 다 공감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시청자분들도 다 지금.
우리 아빠 티야. 아빠 티야. <laughs> 재미없어.
아니 설명을 해봐라 그랬더니 당신은 너무, 너무 원리주의자,
네.
네,
원칙주의자라
아.
완벽주의자.
정답만 얘기했지 아빠처럼 누구 아빠처럼 재미도
음.
음.
없고 누구 남편처럼 재미도 없고.
아.
아.
어, 비교하시네.
그래서 그 얘기 듣는 순간 내가
음.
어 이, 이게 <laughs> 충격이었죠, 일종의.
어.
어.
근데 그 이후에 그게 어제 그제
어.
예.
저 이 대본 보고 물어봤으니까 이틀 동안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까 아, 그랬겠다.
음.
왜냐하면 목사니까 음.
음.
또는 교사니까 어떤 룰을 생각하면 나는 그 정답만 이렇게 찾아갔지 그것을 대하는 아내나 혹은 딸들의 마음 그거는 이해를 못했던 거예요.
아. 음. 아.
음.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항상 집사람이 마음이 누구하고의 관계에서 마음이 아파, 속상해.
음. 어.
음. 그러면 남편으로서는 음. 얼마나 속상하냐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그렇죠. 같이 공감해줘야 돼. 예.
네.
설교한 거지.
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은 항상 나보고
아.
아, 다 공감의 끄덕임을 하시는데요.
나는 남편은 없어.
아, 나 지금 봤어. 안 목사님 옆에서
나는 목사,
어.
아.
목사만
목사님 절대 이래.
어.
있어.
어.
나도 보따리 짊어지고 강대상 가고 싶어.
음.
아.
근데 그 똑같이 우리 딸들한테 했으니까.
아. 아.
아이고.
아, 그래서 지난 이틀 동안 제가 많이 회개했습니다.
음. 오.
맞아.
근데 우리 아버지가 사실은 굉장히 유교적인 전통적인 집안에서
아. 아.
맞아, 맞아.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사실은 평생에 한 번밖에 때리지 않으셨음에도 나하고 그렇게 뭐 가깝게 이렇게 놀아보신 적은 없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내 딸들한테도 하, 그래서 재미없는 사람이야.
음.
<laughs>
제가
아.
회개하고 있어요.
옛날 아빠 스타일이 딱 그 지금 말씀하신 딱 이거, 이거군요. 네네.
재미없어.
아, 사모님이랑 선생님이셔서 그랬잖아요. 저희는 선생님이 아닌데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생각해 보니까 그게 바리새인이야.
그러니까.
아.
하나도 원칙대로 산 게 아니고 사실은 나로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맞아.
음.
아이들 양육하고 키운다 그랬지만 실제로는 아니에요.
어.
공감하고 함께 가도록 해야 되는데 음, 법.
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공감해 주는 것 같아요.
음.
김한기 목사님.
저는 제 아내랑 저랑 극 아이입니다.
아.
아.
제, 예, 제, 그런데 제 아이들은 다 이입니다.
어머.
셋 다.
오?
음.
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맞아.
예. 그래서 그 이상하다. 나는 상처를 뭐 준 적도 없는 것 같고, 뭐라고 막 교회 빠지면 안 돼, 뭐 예배 빠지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한 적도 없고, 그냥 아이들 참 자유롭게 키웠다 생각을 했는데, 사실 가만히 제가 이제 몇 장면들이 이렇게 떠올리고 제가 이제 여전히 그게 가슴이 아픈 것 중에 하나가, 어, 성도님들이 아이들을 식사 자리에 초대해서 같이 밥을 먹는데 애들은 얼마나 뛰고 놀고 싶겠어요.
어. 맞아요.
제가 그때 그, 그 장면이 기억이 나거든요. 제가 그 개구쟁이 녀석 손을 이렇게 잡고 어, 여기서는 웃, 웃으면서 얘기하고
음.
음.
막 이제 슬슬 이제 발동이 되려고 하는 그 타이밍에 이 아이 손목을 잡고 힘있게 눌렀어요.
음.
아.
어.
아프라고.
움직이지 마라.
음.
너 경고야.
어.
아.
음. 하면 안 된다.
어.
에.
어.
근데 더 가슴이 아팠던 건 그래서 애가 잠잠해졌는데 급 심으로 켜졌어요.
음.
아.
참 무서워.
아빠의 메시지를 읽었군요.
예. 근데 그게 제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음.
제가 하나님을 잘 믿으라고 말씀 앞에 서라고 그렇게 한 것도 아니고, 목사 자녀들은 이 정도의
아.
음.
선은 지켜주고 있습니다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한 거니까.
음. 음.
아, 그게 전 여전히 이렇게 성도님들 빵집을 갔을 때 둘째 녀석이 굉장히 쾌활한데 조용히 고르지 않죠.
음. 그죠.
제가 데리고 나가서 얼마나 뭐라고 했는지.
아.
그 아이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친구인데
맞아.
음.
아.
그게 믿음도 아니고 하나님의 일도 아니고 제 명예 위해서 한 거니까.
아휴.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참 정말 정말 악한 아빠죠. 음, 그런 모습들이 제게 떠오르면서 그래, 참 선하게 산 건 아니고 참 교활했구나. 되게 인정받으려고 애썼구나. 그렇게 피해주며 나는 삶을 살아왔구나.
아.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네.
아, 공감돼.
공감합니다.
아, 저도 공감돼.